과분한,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저, 감사합니다. 예. 저기서 다 떠드는 것 같아요, 그냥. 좀 딴 데서도 해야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와주시고, 또 정월 대보름날인데, 정말 그 의미 있는 날도 이렇게 앞에서 또 말씀도 드리고, 또 좋은 말씀도 듣고, 어깨도 무거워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마음을 담아서 우선 큰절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뭐 신발을 벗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신발 벗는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 우리 박헌철 의장님도 와 계시지만 동구 노인 지회에 가서 이렇게 큰절 드릴 때 이렇게 구두를 벗고 또 그 절을 드리면은 구두를 벗겠습니다 하고 한 번씩 웃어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런 그 따뜻한 마음이 저한테 많이 전해지고 또 그런 따뜻한 마음을 제가 잘 느끼면서 어, 동구에서 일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우, 이양희 고모님께서도 또 의원님께서도 말씀 주시고 또 많은 분들께서 주셨지만 참 이 국회의원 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고 또 어떤 면에서는 어 제가 어 그동안 살아온 그 어 원, 원칙 중에 하나가 폼 잡지 말자라고 했는데 국회의원 되고도 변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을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어 그렇게 폼 잡고 살지도 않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와서 보니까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이 의원 자리가 자기가 또 조금 살살 하면은 즐기면서 살 수 있는 여지도 있고 또 조금 열심히 하면 막 일을 찾아갖고 열심히 또 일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약간의 그런 그, 어, 좀 유연성이 있다면 유연성이고 또 하는 하기 나름으로 열심히 하면은 많은 것을 할 수 있고 또 살살 하면은 또 적당한 수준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여유가 있는 그런 부분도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재선 도전을 생각하면서 어, 저 여러 가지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자. 그리고 이 금융과 경제 관련된 많은 문제들을 좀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그동안 사 년인데 사 년 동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쭉 진행을 시키고 그리고 세미나도 하고 뭐 정책 개발도 하고 이러고서 한참 해서 법안 만들고 나면 벌써 일 년도 넘어버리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그 정책 아젠다를 시작을 하고 그거를 법안으로 만들어서 제도가 시행될 때까지 정말 오래 걸린다. 그런 의미에서 사 년이 좀 너무 짧아서 그런, 그런 많은 이슈들을 좀 더 개발해서 더 해보자라는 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저를 나, 길러주신 우리 대전의 많은 그런 그, 어, 어르신 또 나아가서 저의 고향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대전에서 초중고 다 나오고 서울 갔더니 딱 그 대전 촌놈이다. 어, 이렇게 그 아주 낙인이 찍히고 정체성은 이제 여기 도, 고등학교 동기들도 계시지만 대전의 정체성이 딱 찍히면서 좀 죄송한 얘기지만 서울대학교 동문회 잘 안 가고 시카고대학 동문회 잘 안 가는데 대전고 동문회는 아직까지 서울에서도 가고 대전서도 가고 막, 막 가고 있습니다. 네. 아마 그 단순한 고등학교만의 문제가 아니고 그 고등학교를 어디서 다녔는가가 어떤 인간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는 게 아닌가. 대전에 빚도 지고 또 그런 그 부분을 한번 잘 해결해 보자라고 하는 것과 함께 우리 이장우 시장님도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대전고 후배님이시고, 물론 저 오 년 후배지만 정치적으로는 제가 십오 년 후배라서 어, 이장우 시장님만 보면 꼭 이렇게 저 허리가 구십 도로 딱 이렇게 예, 굽혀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고 있고, 그래서 그런 그 우리 사-, 시장님 또 잘하고 계시고 국민의힘 아닙니까? 또 우리 저 동구 청장님 정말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두 분 다 아주 저 워커홀릭입니다. 그냥 막 일 열심히 하고 막 찾아서 하고, 그럴 때 그분들이 또 원하는 또 일을 하시려면은 이 입법도 좀 해드려야 되고 정책 아젠다를 정리해가지고서 또 해줘야 되고, 또 대전시 우리 공무원들께서 또 좀 저를 만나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 좀 얘기 좀 해다오, 이렇게 전달 좀 해라. 단순한 전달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더 멋있게 잘 수정 보완해서 전, 전달을 하면은 훨씬 또 빨리 일이 추진될 여지도 많거든요. 그런 것들이 결국 두 분의 그런 열심히 하시는 부분을 우리가 뒤에서 또 이렇게 잘 해드리려면 완팀이 돼서 콤비가 맞아야 되는데 어, 누가 해야 되겠는가? 여러분 아, 아시죠?
윤창현!
아유, 이건 또 이건, 이건 제가 얘기 안 했기 때문에 선거법 위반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선거법 참 이거 어렵습니다.
윤창현!
이거 뭐 연호도 하지 마라, 구호도 안 된다, 화이팅도 안 된다. 지금 우리 여기 오기 전에 우리 보좌진이 지금 써준 게 한 열 개쯤 써준 것 같은데, 그리고 선거 구호도 하면 안 된다 뭐 이러는데 하여튼 참 지키기 어려운 선거법을 지키면서 얘기하려니까 참 힘듭니다. 하여간 이런 그 많은 과제들을 어, 대전 동구가 안고 있는 과제들을 열심히 한번 추진을 해서 제대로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도 정확하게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해결이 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그런 부분도 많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어, 우리 그 트램 이 호선 같은 경우도 뭐 칠천억 하다가 이제 일조 사천억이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십 년이 거의 삼십여 년이 걸리고, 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해야 될 많은 그런 작업들도 간단치 않지만 빨리 시작을 해서 추진을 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놔야 그 다음에 또 다음 주자들이 또 계속 해나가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런 그 동구에서 이런 역할을 하면서 동구의 수많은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가 돼서 작던 크던 그동안도 뭐 작던 크던 많이 좀 일을 뭐 했습니다만은 큰 일들, 작은 일들, 또 중간 규모의 일들을 많이 발굴을 하고 이런 것들을 해결해서 우리 그 동구가 잘 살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많은 그 역할을 하고, 특히 예를 들어 도심융합 특구다 그러면 이제 우리 대전역 중심으로 뭐가 많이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 하드웨어가 쫙 건물들이 올라갈 때 그 하드웨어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건물 안에 어떤 기업이 들어오고 어떤 기관이 들어오고 어떻게 쓰임새가 만들어지느냐, 그거를 잘 좀 다듬어서 하게 되면 그 건물의 가치와 건물의 경제적 부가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지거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마음, 마인을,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 하드웨어만이 아니라 그 하드웨어 안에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집어넣고 어떻게 잘 정리하느냐 하는 따라서 정말 동구의 경제적 가치, 동-, 동구에 미치는 경제적 효과가 훨씬 커질 거다, 이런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동구 발전의 계기가 마련이 될 그런 조짐이 보이고, 조금 열심히 하고 조금 신경을 써서 뭔가 좀 세심하게 접근을 하면 동구의 가치는 정말로 높아지고 동구가 스타트업도 많이 생기고 또 기관도 많이 들어오고 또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동구의 그런 그 잠재력이 앞으로 확 커올 수 있는, 예, 엄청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동네로서, 비록 지금은 서쪽에 비해서 동서 격차가 좀 심하지만 그 격차를 좀 확 따라잡아가지고 동구의 좀 경제 발전과 함께 여러 가지 동구의 그 어려운 그런 역할도 그런, 어, 해야 될 일, 이런 것들을 찾아서 하는 그런 좀 일 잘하는 성과를 내는 의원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진심을 담아서 제가 뭐 폼 잡으려고 온 거 아닙니다. 뭐 저 비례대표 때도 저 한번 저 사 년 거의 사 년 다 됐습니다만 폼 잡으면서 산 적 없고, 그리고 뭐 재선할 때 뭐 재선하면서 우리 뭐 국회의원님 폼 잡으면서 어 이렇게 다니는 이런, 이런 것은 굉장히 저는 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은 일을 하는 사람이고 일을 그 할 수 있는 권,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그 권한을 잘 활용해서 일을 해서 그 주민들께 원하는 그런 많은 결과를, 성과를 내도록 그렇게 그 부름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고 절대로 그런 거 없이 재선을 위한 노력은 바로 일을 잘해서 동구 주민들의, 우리 구민들의 마음을 정말 그 흡족하게 해드릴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윤창현.